안녕하세요. 라본TV 모토리입니다. 오늘은 라본헤어의 자랑이라 할 수 있는 붙임머리 시술 과정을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소개해드릴 고객님은 처음 방문이 아니세요. 닦기 붙임머리 리터치 시술을 위해 재방문해 주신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모토리가 소개해주는 붙임머리 시술 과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습은 붙임머리를 제거한 후 모습이에요. 예전에 머리가 어깨를 닿지 않았는데 지금은 대략 4cm에서 5cm 정도가 자란 상태입니다. 처음 닦기 붙임머리 하실 때 단발 기장에서 숱을 치거나 층을 내지 않고 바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붙임머리를 제거한 후에도 부시시함이 전혀 없는데요.
안녕하세요. 라본헤어 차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리터치하기 위해서 오셨는데요. 3개월 전에 붙이셔서 이제 머리도 많이 자라서 좀 더 여성스러워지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거를 하고 케어와 뭐 이제 기본적인 걸 다 해서 지금 머릿결 상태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되게 좋은 상태고요. 오늘은 더 이상 커트 없이 그대로 바로 붙임머리 다시 리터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보신 분은 라본헤어 분당점의 차원장님이세요. 어제 과음을 했는지 얼굴이 팅팅 부어있네요. 어쨌든 붙임머리를 하기 전에 먼저 섹션을 타는 게 중요한데, 무조건 많이 붙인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두상을 파악해서 어떤 간격으로 붙일 것인지, 어떤 라인으로 붙여나갈 것인지를 미리 파악해야 한답니다. 이 과정이 의외로 중요하니까 닦기 붙임머리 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세요. 라본헤어 같은 경우 붙임머리 잘하는 곳으로 이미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피스도 직접 생산을 하는데요. 25년의 전통을 자랑하기 때문에 이미 모든 시스템이 자동화되어 있지만 머리카락 하나만큼은 보스 원장님께서 직접 중국으로 날아가서 모발 상태를 꼼꼼하게 체크한 후 한국으로 가져오시는데요. 이에 품질만큼은 정말 우수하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붙임머리 생산을 할 때는 생산자 입장에서 무조건 많이 팔아야 이익이 많이 생기겠지만, 저희 라본헤어 붙임머리는 저희가 직접 사용할 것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건강한 머릿결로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는 최상위 등급의 천연 생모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닦기 붙임머리는 특허를 무려 6개나 받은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같은 닦기 붙임머리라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매듭의 크기랍니다. 매듭 동작을 단순화시키는 게 핵심 포인트인데, 그렇다고 샴푸할 때나 일상 관리할 때 매듭이 풀려서 흘러내리거나 빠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라본헤어에선 특허를 무려 6개나 받은 상태입니다.
저희 붙임머리 피스 제품을 사용해야만 라본헤어의 기술력을 그대로 전수받을 수 있는데요. 실제로 붙임머리 잘하는 곳으로 유명한 미용실에선 보스의 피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미용실 원장님께도 인정받은 피스랍니다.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는 모습이에요. 오늘은 붙임머리 리터치임에도 불구하고 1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매듭을 보시면 정말 작지 않나요? 거의 두상의 배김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이 전혀 없죠. 닦기 붙임머리 관리하실 때 라본헤어에선 린스를 사용하지 말라고 해요. 그냥 바로 샴푸해도 엉킴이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붙임머리가 건강한 천연 인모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붙이고 나서도 웨이브 펌을 할 수 있는데요. 생머리가 어울리는 분도 계시지만 웨이브가 어울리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매번 고데기 하는 게 귀찮다면 세팅 펌을 추천드립니다. 붙임머리 잘하는 곳, 그럼 변화된 모습을 살펴볼까요? 지금까지 라본헤어 모토리였습니다.